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이의 심장 지키기 세 번째 시간이에요. 발아치 강화입니다. 우리는 흔히 늙었다고 생각하면 얼굴의 주름살을 보고 많이 말하는데 실제는 하체 근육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이죠. 걷지 않아도 다리에 힘이 빠지는지 넘어지거나 발목을 삐는 일이 최근에 자주 발생하면 내 다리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한번쯤은 의심해봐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자가진단법으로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비비기를 수행하는데 한 이십 회 정도는 해야 정상이라고 그랬죠. 잘 할 수 있으면 하체와 특별히 눈 건강, 노안, 백내장, 녹내장 이런 눈 건강 문제도 같이 따라 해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참 좋은 운동이죠. 잘 안 되면 다리 노화, 백내장, 녹내장 같은 눈 건강 위험이 예상됩니다. 발아치, 족궁이라 그랬죠. 발아치가 정상적인 상-, 형태를 유지하면 충격 흡수와 체중 분산이 일어나서 우리가 뿌리로서 몸의 건강의 뿌리로서 역할을 잘 할 수 있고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발의 피로가 감소됩니다. 발의 아치가 무너지면 혈액순환 장애가 유발되죠. 또 이게 잘 안 되면 족저근막염, 무지외반증, 평발이 나타날 수 있고요. 족적을 보면 첫 번째는 평발이고 두 번째는 정상적인 발이고 세 번째는 요족이라 그래서 발등상이 좀 높은 사람들의 족적입니다. 다시 살펴보시면 평발은 똑바로 설 때 약간 바깥쪽으로 휘었고요. 발바닥을 보면 띄어져 있는 부분이 없어요. 바닥이 땅에 다 닿았고 그 다음에 족적을 보면 약간 옆으로 뒤꿈치가 약간 벌어진 상태죠. 정상은 똑바로 섰고 발가락과 발 중앙 부분이 땅에서 떨어져 있고요. 족적을 보면 요런 두 번째 그림이고요. 요족은 약간 안으로 휘었으면서 발가락은 비슷하게 떨어져 있는데 발 등상, 발이 있는 그 발 안쪽 부분이 보통보다 훨씬 더 높게 떨어져 있습니다. 족적을 보면 세 번째 그림 같고요. 그래서 평발은 우리가 까치발이나 한쪽 발 들기를 잘 못합니다. 신체 검진할 때 이거 하라 그러죠. 평발인 사람들이 이게 어렵고요. 그 다음에 행진에서도 군대 가서도 빠진다고 그러잖아요. 오래 걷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족저근막염이라는 것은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증 때문에 걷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다음은 아프니까 요 부분뿐만 아니라 조금 더 앞쪽에 있는 부분, 엄지와 검지 사이에 튀어나온 부분까지 통증을 느낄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무지외반증, 무지외반증 대개 목의 유전이 많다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을지라도 아주 볼이 좁은 구두, 특별히 하이힐이면서 볼이 좁은 구두를 신게 되면 어, 무지외반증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그러죠.
자, 오늘 내재근 강화한다. 내재근이라는 것은 발 안쪽 엄지발가락부터 발 뒤꿈치까지 간 사이에 있는 근육입니다. 이 내재근이 쭉 올라갈수록 우리 몸 자세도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눈까지도 좋아지게 하는 혈류를 증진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다리가 가지는 그 기능 가운데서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죠. 자, 우리가 발을 한번 보시면 엄지부터 쭉 내려가서 엄지는 간장, 비장, 눈하고 관계가 있고 두 번째는 위장, 세 번째 발가락은 위와 심장, 네 번째는 담낭, 다섯 번째는 방광. 조금 더 내려가서 엄지와 검지에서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심장, 그 다음에 중지에서 쭉 내려가서 발 중앙쯤에 있는 게 신장, 그 다음에 빨간 부분은 용천이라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발이 아파서 발 마사지 하기보다는 되게 피곤하기 때문에 전신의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서 발 마사지를 많이 하게 되죠. 발가락 양쪽 끝을 하나씩 잡으면서 막 손으로 문지르는 거 참 좋습니다. 발가락 다섯 발가락을 다 하는데 한 세트에 한 이십 회 정도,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문지르면 굉장히 효과가 뛰어나다 그러죠. 그 다음에 용천혈자리 빨간 부분, 용천혈자리를 두 엄지로 약간 힘줘 위로 밀어 올리기, 압력을 주는 겁니다. 한 손으로 엄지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다른 손으로 손바닥을 빨리 문지르는 것도 효과가 있고요. 손으로 발목을 잡고 오른쪽으로 열 번, 왼쪽으로 열 번. 우리가 뭐 어릴 때부터 달리기 하기 전에 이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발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혈압, 맥박, 혈류 속도, 이게 심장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은 기능들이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안압이 높은 녹내장 등 눈 건강을 증진할 수 있다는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 발을 많이 사랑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발의 내재근을 강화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서 뭐 때문에 중요한가? 발바닥 안쪽에 아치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서기, 걷기, 달리기에 중요하다. 이 동물이라는 것은 움직이지 못하면 위험도 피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삶의 질 정말 많이 떨어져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삶의 질이 떨어져 버리는 거죠. 정말 그야말로 우리 몸에 근본이 되는 건강입니다. 약해지면 족저근막염, 무지외반증, 평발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증진하고 여기다 혈당 저하까지 하기 때문에 당뇨 걸리신 분들에게도 희소식이죠. 이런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재근 강화를 어떻게 하면 어, 될 수 있는가? 골프공이나 테니스공을 발바닥 밑에 놓고 발바닥으로 공을 굴리는데 일일 삼십 회씩 열 세트 삼백 번뿐만 아니라 의자에 앉아서 일할 때마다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 발가락 비비기, 아까 우리가 진단 테스트 할 때 쓴 건데 치료에도 쓰입니다. 그 다음에 바닥에 수건을 깔고 발가락으로 수건 끌어당기기. 자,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을 비비기 운동을 하기 전에 이걸 반드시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손가락은 다 떨어져 있고 발가락도 떨어지는데 의외로 발가락은 신발 안이나 그냥 신발을 벗고 집 안에 있어도 발가락을 펼치는 운동은 거의 안 하죠. 그래서 발가락을 펼치는 운동을 많이 하면 우리 뭐 손으로 뭐 씹든지 만들든지 손가락은 많이 움직이면서 떨어져 있는데 발가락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요걸 기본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앉아 계실 때 골프공 갖다 놓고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문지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걸 한번 보시면 이제 엄지와 검지 발가락 비비기예요. 요런 운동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가위바위보를 많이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별로 신경 안 쓰시는데 정말 꼭 신경 쓰시면 좋겠어요. 자, 요걸 다시 한번 보면 엄지발가락을 위로 세우고 다른 네 발가락을 다 밑으로 하는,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을 밑으로 하면서 다른 네 발가락을 다 위로 세우는 거예요. 제가 가르쳐드린 가위바위보에서 가위와 보를 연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시간 있을 때마다 많이 하시면 의외로 굉장히 효과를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닥에 수건 깔고 걸어다니는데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많이 할 수 있는 운동이죠. 수건을 갖고 발가락으로 해갖고 발가락을 이렇게 힘을 주면 아치가 강해지겠죠. 요게 잘 되면 수건 끝에 조금 무거운 물건을 넣어놓고 하면 더 힘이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소한 일을 실천함으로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시고 정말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